긍정이 영상툰. 안녕하세요. 저는 여덟 살 소녀입니다. 저에게는 특이한 병이 생겼어요.
희서야, 그거 알아? 아빠는 세계에서 과자 가장 많이 먹기 기네스에도 오른 사람이야.
네, 정말이야? 아빠 그럼 과자 한 번에 몇 개 먹을 수 있어?
아빠는 입안에 백 개도 넣을 수 있어.
와, 말도 안 돼. 그럼 내기해. 아빠 이긴 사람 원하는 소원 들어주게 하자. 알았지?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
아빠는 더 많이 먹을 거야. 하나, 둘, 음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음.
우와, 안 돼. 아빠 그만 먹어. 아빠 내가 더 다 먹지만 나도 먹어야 해.
꿀꺽. 음, 맛있다. 희서야. 신호등 초록불이다. 횡단보도 건너자.
어, 아, 꺄!
희서야! 정신 차려봐. 희서야, 희서야. 어서 눈 좀 떠봐. <laughs> 희서야, 제발 일어나. 일일구 좀 불러주세요. 아, 미치겠다. 배달 빨리 가려다가 사람 쳤네. 하, 배달 늦으면 컴플레인 들어올 텐데. 미치겠네. 아, 죄송합니다. 많이 다치셨어요? 지금 배달이 중요합니까? 사람이 쓰러졌는데 그게 할 소리냐고요. 우리 어린 딸이 정신을 잃고 못 일어나잖아요. 책임져요. 당장 책임지라고요. 아, 돈도 없는데 돌겠네. 이번 달 카드 빵꾸 나겠다. 일단 병원으로 가시죠. 진단서 끊고 이상 있으면 돈 조금 드릴게요. 저희 딸 좀 살려주세요. 저희 딸 좀 빨리 봐주세요.
무슨 일이신가요? 어떤 상태죠?
오토바이 사고가 났어요. 오토바이가 제 딸을 치고 가서 제 딸이 아스팔트에 머리를 심하게 쾅하고 부딪혔는데 그 이후로 눈을 안 떠요.
금간호사, 어서 환자를 진료실로 옮기는 거 도와드려.
네, 알겠습니다. 아버님 환자분 제가 도와드릴게요.
아버님, 희서는 아무런 문제가 없습니다. 뼈가 이상이 있거나 골절되거나 뇌에 문제가 있거나 그런 게 단 하나도 없어요. 지극히 정상입니다.
네? 그럼 왜 희서가 안 일어나는 거예요? 아까 부딪힌 이후로 한 번을 안 일어나고 있어요.
일단 모든 검사를 해도 아무 문제는 없으니 집으로 돌아가세요. 희서야, 어서 눈 좀 떠봐. <laughs> 희서가 사고 이후로 이십 시간을 자고 있어. 어떡하지? 배도 고플 텐데 밥이라도 먹여보자. 희서 좋아하는 도넛 소고기 뭇국을 줘볼까? 자, 희서야, 너가 좋아하는 도넛 소고기 뭇국이야. 어서 먹어봐. 너 엄마가 요리하면 자다가도 일어나서 잘 먹었잖아. 한 입 해.
음, 얌얌, 음, 맛있다. 으, 으.
응? 희서가 왜 그러지? 설마 계속 잠만 자서 소변이 마렵나? 으이차, 희서야, 엄마가 화장실 데려다 줄게. 어서 볼일 봐. 으이차, 무겁네. 잠자면서도 먹기도 하고 소변도 보네. 그래도 먹고 싸고 해서 다행이야.
이대로만 가만히 있을 수 없어. 병원에서는 문제 없다 하고 이 증상에 대해 아는 사람이 있을 수 있으니 우리 페이스북에 올려보자. 저희 아이가 잠든 지 십삼 일이 지났어요.
자면서 중간에 아주 조금 먹기도 하고 소변을 보기도 합니다. 그치만 일어나진 않아요. 잠든 상태로 먹고 싸고 하죠. 이 상태에 대해 아는 분 있다면 제발 좀 도와주세요.
헐, 현실판 잠자는 숲속의 공주네요. 빨리 회복하시길 바래요.
진짜 불쌍하다. 오토바이 사고 이후로 잠만 자고 학교도 못 가다니.
안녕하세요. 저는 의사입니다. 증상을 들어보니 잠자는 공주 증후군 같네요. 과다수면 장애 증상이 있고 클라인 레빈 증후군이라고 부르기도 하죠. 여보, 댓글이 달렸는데 잠자는 공주 증후군이래. 증상 병명을 알았으니 우리 치료법을 찾을 수 있을 것 같아.
잠자는 공주 증후군은 치료법이 없습니다. 언제 일어날지 언제 잠들지 몰라요. 희서야, 일어나봐. 너 잠든 지 이십 일이나 지났어. 제발 일어나. <laughs>
음, 잘 잤다. 엄마 왜 울고 있어? 어? 아빠도 울고 있네. 왜 다들 울고 있어? 그러고 보니 우리 과자 누가 많이 먹기 내기했잖아. 누가 이겼지?
어? 맞아, 맞아. 우리 내기했었지. 너가 이겼잖아.
아, 그래? 내가 이겼구나. 아싸. 내 소원은?
안 돼, 희서야. 이 녀석아, 말하다가 자면 어떡해. 궁금하다고. 너 소원이 뭐야? 말해, 말하라고. <laughs> 오랜만에 일어나서 우리 딸이랑 말하나 했더니 다시 잠들어 버렸어.
요즘엔 한 달에 이십구 일 정도를 잠을 자는 것 같아요. 잠을 안 자고 아빠와 엄마랑 이야기를 하고 놀러도 가고 싶어요.